일 인원장 윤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어, 어떤 얘기를 할까 하냐면, 어, 요즘에 이제 지금 십이월 달부터 한 삼월 달까지, 그때까지는 이제 아이들이 이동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어, 공부방을 창업하기에 가장 적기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공부방을 창업하는 조건과 자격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어, 제가 왜 이 얘기를 갑작스럽게 하냐면, 아, 요즘에 코로나로 아이들이 어, 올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코로나 시기가 공부방한테는 어떻게 보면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재작년에 이제 코로나가 처음에 발생했을 때, 어, 저도 굉장히 두려웠거든요. 한 달 동안이나 이제 원을 쉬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저희 원 같은 경우는 실험과 음, 비대면으로 수업하는 게 사실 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아이들이 쉰다는 친구들은 없어요. 거의, 거의 없고, 학부모님들도 이제, 어, 처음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코로나가 발생했다고 해서 학원을 쉰다 이런 친구들은 거의 없거든요. 어, 제가 이렇게 체감할 때는 저희가 사실은 저학년이나 초등학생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 전에는, 어, 중학생들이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초등학생들도 고학년 아이들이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어, 저학년 문의들이 많아요. 그래서 공부방은 이제 소그룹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 소그룹 수업 때문에 선호도가 조금 높아지고 있다라는 걸 느끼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감사한 게, 어, 사실은 이제 고학년을 하면 늦게까지 아홉 시, 열 시까지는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좀 체력적으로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마침 이제 저학년으로 약간 패턴이 좀 바뀌어지면서 저의 컨디션에도 잘 맞더라고요. 근데 삼십 대, 사십 대 창업을 생각하시는, 어, 선생님들은 아이들이 좀 연령이 어린 경우들이 좀 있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어, 짧은 시간 안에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공부방을 창업하는 조건, 그 다음에 창업 자격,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해요. 공부방은 신고제인 거는 다 아시죠? 공부방은 법적으로 이렇게 공부방이라는 명칭은 없어요. 개인 과외 교습자라고 신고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 앞에다가 개인 과외 교습자라고 붙여놓으면 돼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어, 수업을 하는 곳은 뭐 주거지라던가 학습자의 주거지라던가 교습자의 주거지, 그러니까 저희가 과외 수업을 할 때도 개인 과외 교습자 신고를 하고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뭐 단독주택, 공동주택 가능하고 집에서 교습하는 거 가능한데 오피스텔은 안 돼요. 그래서 오피스텔은 불법이 되거든요. 근데 요즘에 좀 월세가 막 오르다 보니까 어, 오피스텔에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거는 불법이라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막 주거 목적의 오피스텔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대학생이나 대학원생이시라면 신고를 없이 해도 돼요. 하지만 이제 휴학생이면 신고를 꼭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공부방이 또 장점이라면 공부방은 여러 과목이 가능해요. 그리고 어, 한 명만 강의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또 그게 아닌 것도 있거든요. 왜냐면 부부가 어, 같은 집에서 주거를 한다, 뭐 형제가 같은 집에서 주거를 한다, 이럴 때는 각각 개인과의 신고를 하시고 거기서 수업을 해도 돼요. 그래서 예, 예전에 제가 과외 다닐 때 일 층에 정말로 그렇게 부부가 개인과외 신고하고 정말 학원처럼 운영하시는 곳도 있었거든요. 그런 경우는 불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동시간대 인원수는 아홉 명 정도가 들어오면 되는 거니까 충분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소그룹을 타켓으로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니까 그 부분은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창업 자격이 있어요. 근데 창업 자격은 강사의 자격이 전문 대졸 이상인 거는 아시잖아요. 근데 어, 공부방은 고졸 이상의 학력이면 가능해요. 그런데 이렇게 진입장벽이 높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저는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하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공부방 선생님들이 모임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러면 인원이 정말 많지 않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교육 전문성은 가지고 있어야지 사업의 가능성을 저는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강사 생활을 하신 분이라던가 조금 경험이 있다거나 혹은 경험이 없으시면 조금 교육 전문성을 갖춘, 갖추시고 난 다음에 공부방을 창업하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창업을 하신 후에 계속 쌓아나가는 것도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어, 이번에 코로나 시대에 저희한테는 또 위기가 기회가 될 수가 있으니까 공부방한테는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을 내보세요. 화이팅입니다.